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에서 Atlassian 사업을 맡고 있는 김동현 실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 왼쪽에 계신 분은 저희 고객사 중에 알티미디어 김상수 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김상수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왼쪽에 계신 분은 저희 팀에서 컨설팅 팀 팀장을 맡고 있는 홍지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주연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자리에 앉아서 저희가 한국 고객의 클라우드 migration 사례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고 질의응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앉으십시오. 네, 그러면 궁금해하시는 한국 사례 중에 저희 고객사 알티미디어에 대한 기업 소개 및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티미디어 QM팀의 김상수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디지털 방송을 하면 신호를 변환해주는 셋탑박스가 필요한데요. 이 셋탑박스에 동작하는 미들웨어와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연간 70에서 80개 정도의 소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저희 팀은 프로젝트 전체적인 소프트웨어 관리와 프로세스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Jira 시스템 관리자 역할까지 맡고 있습니다.
네, Atlassian 제품을 꽤 오랫동안 사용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어떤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고 도입한 지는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클라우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Jira, Confluence, Bitbucket, Access 제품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6개월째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2009년도에 Jira 3.0을 도입해서 한 10년간 사용을 해봤고요. 2019년도에 Jira 8.0을 도입해서 한 3년간 사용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지금 김상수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약 10년 이상 on-premise 제품을 사용하시다가 작년부터 해서 클라우드로 이제 migration 하셨는데요. 고객 여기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on-premise 제품을 김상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 회사에서도 2000 user 이상의 on-premise 솔루션을 관리하고 계시다가 지금 신규 회사에서 400 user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계신데, 그러면 왜 on-premise에서 클라우드로 전환하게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2009년도에 도입한 8.0 버전을 3년 동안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내부적으로 이제 데이터 이전이 필요하게 돼서 이제 데이터 이전이 필요하게 돼서 이제 새로운 솔루션을 이제 도입하려고 하고 있었고요. 근데 서버 버전 자체는 이미 잔존되어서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간의 내부적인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간의 논의가 좀 있었는데 저희 쪽에서 서버 다운이나 뭐 백업 and restore의 문제, 그리고 뭐 보안과 그리고 바이러스 관련된 문제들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서버 다운이나 이런 서버 제한과 같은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관리 인력을 확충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현재 IT 부서를 좀 줄이는 상황에서 누가 담당할지 그리고 어떤 인력을 뽑아서 진행을 해야 될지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저희는 클라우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다양한 고객사들을 만나다 보면 migration을 진행을 할 때 굉장히 걱정을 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김상수 팀장님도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많으셨을 거고 결정을 하시기까지. 근데 가장 migration 시 이제 걱정하셨던 부분하고 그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하셨는지 그거에 대한 경험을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Migration은 저희가 해보진 않았었기 때문에 이 단어 자체에 대한 좀 부담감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migration을 진행했는데 그 내부적으로 기존 서버 제품이 더 좋다라는 피드백이 나오면 어쩌나 하는 우려들이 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해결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무료 사이트를 개설을 해서 한 달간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그리고 Jira scheme과 그리고 사용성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는데 기존 서버 제품과 서비스가 유사했기 때문에 제가 migration을 한다 하더라도 뭐 내부적인 불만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사실 저희가 파트너 업체로 도움을 드리긴 했으나 이제 팀장님도 저희와 함께 거의 같이 진행을 하셨다시피 하셨잖아요. 그래서 사실 migration이 지금 여기 계신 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그리고 내부 사내에는 어떤 방식으로 공지를 했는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일단 클라우드 전환이 결정이 되면 그 전 과정은 뭐 이미 있는 내용들이니까 클라우드 전환이 결정이 되면 파트너사와 이제 전체적인 일정을 협의를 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일정 협의되면 이제 전체적인 일정이 협의된 다음에 이제 파트너사와 저희의 사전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유저 연동을 하기 위한 환경에 대한 사전 조사를 하고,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규모의 사이즈가 이제 있는지에 대한 조사를 진행을 해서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계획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진행하는 거는 실제 사이트 두 개를 개설하게 됩니다. 실제 사이트는 두 개의 사이트를 개설하게 됩니다. 클라우드에. 하나는 실제 사용할 사이트고 하나는 테스트 migration 할 사이트인데요.
실제 migration 할 사이트에서는 뭐 user 연동을 위해서 도메인 연동, LDAP 연동, single sign-on 연동을 해놓고 테스트 migration 사이트에서는 실제 migration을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migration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전체 migration을 다 진행을 해봤고요. 전체 migration 진행을 하면 충돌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충돌되는 부분을 제거하고 다시 migration을 진행합니다. 그런 것을 반복하면서 최종적으로 어떤 문제가 없어지면은 실제 migration 사이트에서 migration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정이 수립되면 내부적으로 공지를 해서 진행 상황을 공유를 했고요. 그 migration 당일에는 각 스텝별로 공지를 해서 업무 혼선을 좀 최소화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일단 기존 서버에 있는 그 Jira의 creation 기능을 일단 막고요. 공지를 하고 그래서 migration을 시작을 하게 되면 시작한다고 공지를 하고 종료가 되면 종료됐다라고 공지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사실 공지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creation을 막는 부분도 중요하고. 네. 그래서 migration 전에 혹시 데이터 정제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셨는지 아니면 전체 데이터를 다 이관을 하셨는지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젝트가 한 50개 정도였고 사이트 space가 한 7, 80개 정도였는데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정제 작업은 없었고요. 그래서 정제 작업 없이 지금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migration을 했습니다.
네.
이전 세션에서 이경성 매니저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파트너를 통해서 일단은 migration을 진행하고 뭐 이런 부분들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이전 세션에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팀장님께서는 작업한 migration 과정에서 저희 파트너사, 그러니까 폴라리스 오피스가 어떤 역할을 했고 혹시 파트너사가 뭐 어떤 지원을 해줬는지 어떤 지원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migration은 migration plugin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Migration plugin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진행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고, 그리고 실제 사전 조사할 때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실제 migration과 테스트 migration을 직접 해주십니다. 그리고 migration 일부 되지 않는 scheme들이 있습니다. scheme과 몇몇 뭐 데이터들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는 직접 파트너사에서 직접 migration해서 저희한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single sign-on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세팅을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저희 내부 시스템을 로그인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지원이 있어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폴라리스 오피스를 통해 migration을 진행하면서 좀 만족했다라는 부분하고 아, 이래서 좀 괜찮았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으면 다른 고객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혹시 migration 진행할 때 어떤 부분이 좀 만족스러웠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igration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체적인 진행 과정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게 왜 그렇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참고하는 사이트를 저희한테 전달해 주셔가지고 제가 사전에 공부할 수 있어서 그리고 이게 진행되는 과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됐었고요. 또 파트너사에서 도움을 받았던 것들은 실제 Atlassian 제품 같은 경우는 웹에서 검색을 하면 대부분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관리자 입장에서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드는데요. 그리고 시간을 들여서 이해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내가 정확하게 이해했는지에 대한 확신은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파트너사한테 질문을 드리면 파트너사에서 그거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과 그리고 대부분의 참고 사이트를 같이 주셔서 그런 점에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저희를 통해서 만족하셨던 부분도 있겠지만 이제 클라우드를 실제로 진행을 하고 나서 그리고 migration 후에 가장 만족하는 점이 있으셨을 텐데요. 팀장님은 이제 관리자적인 측면에서도 이제 말씀 한번 부탁드리고 실제로 팀원분들이나 이제 조직 내에서 사용하셨던 분들, 사용자 입장으로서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1차적으로 관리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실제 관리 포인트가 많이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는 이제 서버가 가끔 다운되면 리부팅을 한다든지 서버 관련된 것들, 그리고 뭐 scheme 말고 뭐 다른 것, scheme이나 이런 세팅하는 것들이 조금 매끄럽지 않은 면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관리자 입장에서 제가 하는 것들은 프로젝트 생성 관리, 유저 생성 관리, 스페이스 생성 관리만 하고 나머지 서버에 관련된 업무들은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용자 측면에서 좋은 점은 실제 저희가 이제 2019년도 도입한 8.0 버전에는 8.0 버전에 있는 편집기는 그 당시에 설치되어 있는 편집기여서 최신 브라우저에 동작하는 것들이 지원이 안 됐었거든요. 뭐 drag and drop이라든지 clipboard paste 같은 기능들이 그렇게 원활하게 지원되진 않았었는데 지금 그 클라우드 옮기면서 바뀐 이제 편집기 같은 경우에는 최신 브라우저에 있는 편집기 기능들이 그대로 지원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사용성이 좋아졌고, 그리고 2019년도에 도입한 Jira보다 3년 동안 발전된 기능들이 있습니다. Jira의 기능들이 있는데 이게 클라우드에는 다 반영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우선 클라우드 특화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오토메이션, 뭐 IP whitelist, 로드맵 등등 이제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제 관리자 측면으로도 그렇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조직의 사용자분들도 그렇고 가장 활용도가 높은 기능이 있다면 한 가지 꼽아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활용도가 높은 거는 오토메이션인데요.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뭐 한 10% 정도 인력들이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 기능은 이제 기존 제가 생각하기로는 바로는 기존의 scheme에서 지원하지 못하는 그런 아주 정교한 그 로직들을 반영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서 각각의 프로젝트 매니저들이나 그 팀 매니저들이 그 고민을 해서 사용을 한다면 그 활용도는 되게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토메이션 같은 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실제 Jira에서 발생되는 모든 이벤트를 triggering해서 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떤 조건 하에서 어떤 동작을 하는 걸 갖다가 이제 설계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저희는 보통 이메일 보내는 걸 갖다가 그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조금 더 고민해서 기능들을, Jira 기능들을 좀 더 잘 알게 되면은 더 디테일한 기고 또 정교한 것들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오토메이션 쪽은 좀 저희가 작업을 할까 생각, 관리자로서 좀 작업을 더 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저희가 프로젝트를 뭐 데이터 센터로 할지 클라우드로 할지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클라우드로 migration 하기로 결정을 하셨고 그렇게 진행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고민들이 사실은 김상수 팀장님뿐만 아니라 여기 계시는 다른 여러 고객사분들에게도 똑같은 고민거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회사의 정책이나 아니면 국가적인 법령에 따라서 무조건 on-premise 환경만 구성해야 되는 고객사들도 상당 부분 계십니다. 다만 이게 데이터 센터로 가는 게 좋을지 클라우드로 가는 게 좋을지 선택지가 있는 고객사들도 계실 텐데 클라우드 migration을 고민하고 계시는 여기 있는 고객사분들에게 먼저 그 여행을 떠나신 어떤 고객사로서 뭐 조언하거나 뭐 그러실 부분이 있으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제 서버 버전을 on-premise 버전을 잘 사용하고 있으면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향후에 뭐 하드웨어 증설이나 OS 보안 업데이트나 그리고 Atlassian 소프트웨어 버전을 업데이트하는 계획이 있다고 하면은 미리 준비해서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저도 서버 버전을 3년 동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었고 CSS나 HTML 같은 그 기능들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내부적으로 우리 연구소에서 이제 저희한테 질문하기를 실제 하드웨어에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할 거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IT 인력을 좀 줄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떻게 해결하겠다는 답변을 못했어요, 내부적으로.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런 부담이 없는 클라우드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때 저희가 인터뷰를 했을 때 저희가 얘기해 준 것 중에 Jira의 사용성 고도화랑 migration과 분리해서 생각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주신 건이 있으셨어요. 이건 어떤 의미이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전전 세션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실제 migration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migration을 하면서 Jira scheme을 좀 고도화 해볼까라는 생각도 잠깐 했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추천을 드린 거는 저희는 좀 규모가 작은 편이라서 Jira migration 자체를 그냥 지금 있는 시스템을 그대로 클라우드로 옮기는 lift and shift 개념으로 하시면은 migration은 아주 간단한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거기에 이번 기회에 Jira scheme을 좀 고도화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시면은 초기에 그 Jira를 도입할 때 들어갔던 고민과 노력들이 고스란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migrate 하실 때 그 의사결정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Jira 사용성을 고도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거나 뭐 이런 부분이면 우리가 우리 회사의 Jira를 초기 구축해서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그걸 발전시켜서 우리 업무 환경을 더 고도화할 때 했던 고민 정도의 수준까지 들어간다면 더 이제 뭐 큰 migration 작업이 되고, 네.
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번에 migration을 할 때 저희는 데이터량이 많지 않아서 한 번에 migration을 진행을 했는데 저희 내부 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 UI가 좀 바뀌었을 뿐이지 migration이 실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를 정도에까지 그냥 크게 문제 없이 진행을 했었거든요. 이제 데이터를 lift and shift 개념으로 진행을 했을 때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 네. 네. 폴라리스 오피스와 알티미디어가 그간 진행했던 클라우드 migration 관련돼서 저희가 오늘 Atlassian in Seoul 22에 참가하시는 고객분들이 가장 중요하거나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하는 질문들을 뽑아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후에 이제 다양한 국내 고객 사례들이 발표가 될 텐데요. 그 후에도 저희한테 궁금하시거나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 부스나 다른 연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